그룹 방탄소년단 BTS 이 앤솔로지 앨범 프루프를 기점으로 단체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. 14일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들은 데뷔 후 달려온 지난 9년의 소회를 솔직하게 전하며 당분간 단체 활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했다. 이에 대해 리더 RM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다. 왜 9주년에 앤솔로지 앨범을 내느냐고라며 돌려 말하지 않겠다. 원래 방탄소년단의 시즌1 활동은 온, 안까지였다고 말문을 열었다. 이어 RM은 세상에 뭔가 이야기하고 싶어 활동을 시작했는데 온 활동 이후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. 코로나19라는 핑계도 생겼고 그 이후 활동을 하며 확실히 팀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다. 인정해야 한다고 말했다. 또한 그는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까지는 우리 팀이 내 손 위에 있었던 느낌인데 그 뒤에 버터, 버터, 퍼미션 투 댄스, Permission to Dance 활동을 하며 우리가 어떤 팀인지 모르겠더라. 내가 항상 가사를 쓰는 것도 그렇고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메시지를 던지느냐가 중요하고 살아가는 의미인데 그런 게 없어진 거다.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라고 말했다. 지민은 우리가 각자 어떠한 가수로 팬분들에게 남고 싶은지를 이제야 알게 돼서 지금 힘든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다며 이제서야 각자의 정체성을 가지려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지치는 게 있는 게 아닐까라고 말했다. 슈가는 난 진짜 일을 하면서 즐거웠던 순간들이 훨씬 더 많지만 정말 괴로웠던 순간도 너무 많다. 난 그냥 멤버들이 활동하며 괴롭지 않았으면 좋겠다. 어떻게 매 순간 즐거울 수가 있겠나. 그건 우리뿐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다.
어쨌든 우리가 왜 이 일을 시작했냐, 선택했냐를 따져보면 내가 하고 싶은 것, 행복한 것을 하기 위해 시작했던 것이라고 말문을 열었다. 정국은 우리도 뭔가 개인적으로 각자 시간을 가지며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오며 한 단계 성장해 여러분한테 돌아오는 날이 있을 거다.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. 열심히 살겠다. 지금보다 더 나은 7명이 분명 돼 있을 거라고 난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@gmail.com.